Fire4Cast, Fire4Cast, 우주정거장에도 화재예보시스템을 설치하라. 여기는 지구 위 400km, 고요한 우주, 우주비행사의 숨소리만 들리는 곳, 인류가 만든 가장 안전한 공간, 바로 우주정거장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도 불은 납니다. 왜냐고요? 배터리 때문이죠. 무중력 속 화재, 진짜 무섭습니다. 불길이 방향을 모르고 그냥 아무데로나 갑니다. 심지어 천장도 없습니다. 공기 흐름을 따라 우주라멘처럼 둥글게 돌기도 합니다. 단 하나의 스파크, 삐삐. 이 소리는 전자레인지가 아닙니다. 경고음입니다. 소화기는 있는데 예보는 없습니다. 예보 없는 화재는 귀신보다 더 무섭습니다. 적어도 귀신은 예고편이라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측하기로 했습니다. Fire Forecast는 단순히 연기를 감지하지 않습니다. 온도, 전류, 산소 농도, 공기 흐름의 미세한 변화까지 분석해 화재의 징후와 전조를 찾아냅니다. 불이 나기 전에 알려주는 시스템, 그게 바로 Fire Forecast입니다. Fire Forecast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AI 딥러닝 분석으로 실시간 위험 예측, IoT 센서, 온도, 습도, CO, VOC, 전류 등 감지 비디오 분석, 열화상, 페플라, UVR, 화염 감지 카메라, 디지털 트윈, 3D 시각화, 화재 위험 지수, 자동 분석 골든타임, 선제 경고 시스템, 지구의 모든 아파트, 모든 데이터 센터, 병원과 지하철, 항공기와 선박, 그리고 이제 우주 정거장까지. Fire Forecast는 지구를 넘어 인류의 안전을 지키는 기술이 되었습니다. 창밖으로 지구가 보입니다. 그 지구에서는 3초마다 화재가 발생합니다. 불은 피할 수 없지만 예측은 가능합니다. Fire Forecast. 모든 불은 예보할 수 있다. 지구촌에 불이 있는 모든 장소부터 이제 우주정거장에도 화재 예보 시스템을 설치하라.